우와!
네, 안녕하세요. 매미야의 첫 번째 게스트, 연예인 게스트죠. 우리 코미디빅리그 졸탄팀이 찾아왔습니다.
졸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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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수와 미녀.
매미야, 야수와 미녀, 와, 무서워요.
오는 건 우리 매미야.
예.
야수는 미녀를 좋아해.
와, 예, 야, 오, 야, 야수가 엄청 무섭다, 그죠?
어우, 어우, 야,
오, 뿔 달린 거 봐.
예.
야수가 녹조팩을 했어요.
예.
오,
아유,
일단 저희 소개를 앞서서 난 너무 무섭게 생겨서 가면 벗었으면 좋겠어.
예.
오,
오,
야수 가면 좀 벗으세요. 야, 너무 무서워, 진짜.
뿔 났네.
야, 벨트 봤어? 동백?
우와!
오,
우와,
가면 벗으세요. 왜 가면을 안 벗어요? 몇 개를 쓴 거야, 가면을 제발.
어이구, 가면은 안 벗었네.
이야, 이야, 아,
오.
안경 좀 쓰세요. 안경 뭐가 안 보이나 보다 지금.
네,
진짜 앞뒤가 안 보인다. <laughs> 자.
와, 좀 정리해 주시고요. 예, 예, 좋습니다.
네,
이제 괜찮아졌습니다.
예.
예. 어우, 더 환해졌네요, 스튜디오가.
자, 민아 선생님 진행해 주십시오.
네.
예.
아, 네.
네, 우리 졸탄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예, 안녕하세요. 웃찾사로 데뷔를 해서요.
네.
코미디빅리그 그리고 뭐 군디컬 드라마 푸른거탑에서 활약을 했던 개그팀 졸탄의 리더입니다.
와우.
<laughs> 예, 리더 개그맨 정진욱입니다.
정진우
아,
오!
뿔뿔뿔뿔.
정진호. 자, 이거 바로 이어서 예, 졸탄의 둘째입니다.
네.
예, 개그맨 한현민입니다.
와우
반갑습니다.
오!
뿔뿔뿔. 자, 졸탄의 막내로 활동합니다. 막내, 예, 받아들이세요. 자, 개그맨 이재영입니다. 우후.
오!
자, 이렇게 저희가 딱 와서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는데, 많이 또 저희가 또 어떤 코너 했는지 좀 가물가물하신 분들도 있을 수
네. 아,
아이고.
있어요.
네.
네네.
그러시니까 각자 뭐 어떤 코너, 어떤 개인기 있는지 한번 표현해 주죠.
네.
저는 뭐 남들이 다 성대모사를 하는데 전 두 가지를 콜라보 한번 해봤어요.
네.
아하.
그러니까 콜라보를 했다는 거는
예, 우리 예.
예.
성대모사 두 개를 하나로 합친다는
합쳤죠.
오.
거죠.
두 개를 하나로요?
예.
어르신들을 위한 또
어.
예, 그래서 전유성 선배님과 우리 노홍철 형님의
배려.
어.
성대모사를 콜라보 한번 해봤어요.
제대로 하는 건 맞습니까?
그거 이제 들어보시죠.
예.
보시고 아니면
혹시 안 되면 바로 씁니다.
네네.
아, 이제 무서워.
예. 예.
쓸 것 같지만 해보겠습니다. 예.
시작합니다.
아, 예.
노홍철, 전유성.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홍 철미도.
가발 주세요.
예.
자자.
<laughs>
이거 뭐 두 번째 게 있어요.
아니요, 두 번째 게 있어요. 두 번째 게 있어요.
만회의 기회를 주시죠.
자, 만약에
예, 원래 첫 번째 건 약하게 가는데.
예, 예.
네.
예. 우리 최양락 선배님 플러스 전도연 누나를
예.
아, 최양락
콜라 해봤습니다. 예.
최양락 전도연.
더하기 전도연.
예.
이건 진짜 어렵다.
네, 최양락 전도연. 저희도 처음 들어보는 거예요.
네.
안녕하십니까. 전도연입니다.
괜찮은데요?
이거 괜찮아. 이거 괜찮았대.
<laughs> 괜찮은데요?
예, 그래도 첫 번째 약한
아, 이거 괜찮아요.
민정 씨가 괜찮다 그랬어요.
거. 예.
그러면 약간
그래도 첫 번째 거보다 낫으니까.
예.
네.
어중간하다라고 하죠.
네.
자, 그러면 예.
원래 근데 이 개그라는 게 분석하고 파헤치면 재미가 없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냥 마음의 문을 열고 봐야 돼요.
그렇죠.
그냥 풀고 넘어가야 돼요.
그렇죠.
예.
웃겨봐, 웃겨봐 하면 절대 웃을 수가 없습니다.
아.
어.
예.
제가 한번 해볼까요?
예.
예, 어떤 거?
박영규요.
네.
와, 권 기자님이 하는 거예요?
예. 예.
네.
예, 권 기자님.
저는 도대체 쟤를 왜 이랬어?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아이고, 예.
아이고! 빵빵 터지네!
아, 나 진짜,
야,
죄송합니다.
와, 진짜 억지로 웃었어요.
네.
예.
와.
저희가 억지로 웃는 거 전문이거든요.
아, 근데 되게 노력하는 모습 좋아요.
야.
네.
아까부터 오프닝 할 때부터 아, 뭐라 그랬지? 뭐 이게 무슨 소리라고요?
그 중환자실 아침을 깨우는 소리.
아,
아.
중환자실 가면 이런 소리로 아침에 일어나신다.
그렇죠. 그 옆에서도 니 일어났냐?
야.
이게 더 똑같은데요? 박영규 선배님 같은데요, 이게?
아이고 배야!
됐어요.
예.
그럼 자, 이 분위기에 이어서 제가 그럼 성대모사를,
예.
아, 가시죠.
아.
우리 한현민.
제 시그니처 성대모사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윤문식 씨 성대모사를 좀 들려드릴 텐데, 투캅스에 나왔던 윤문식 씨.
네. 아, 여헛.
안녕하십니까, 윤문식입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싸가지 없는 놈.
야.
당신
오!
성대모사인 줄 알고, 예.
나 몰라. 신참한테 당한 거?
오.
매미야 화이팅이야.
오.
오!
와.
야, 뿔뿔뿔.
좋았어!
자, 대한민국에서 윤문식 선생님 성대모사를 최초로 만든 사람이에요.
아, 좋았어요? 네네. 예, 제가 처음 했어요.
진짜요.
예.
예, 그 이후로 다른 개그맨들이 다 따라하는 겁니다.
네네네.
예, 이런 싸가지 없는 요거를 멘트를 요거 만들기 시작해가지고
그렇죠.
인정.
와, 대단합니다.
완전 똑같으네요.
똑같죠?
그런데 아, 전무후무하게 요 하나로 평생 살고 있습니다.
네. 이게 성대 결절 때문에 왔던 성대모사기 때문에 다른 게 안 돼요.
예, 네,
예, 뭐 이병헌 씨를 도전해봐도, 뭐 차인표 씨를 도전해봐도, 예,
아, 이병헌 씨요?
예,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그 달콤한 인생에
<laughs> 예, 예.
왜 그랬어요? 저 죽이려고 했습니까?
야, 이병헌.
7년처럼 개처럼 일한 날?
이문식.
이런 게 다 윤문식처럼 되기 때문에.
이병헌 방자전 버전이에요. 이게.
예,
역시.
근데 여기서 한현민 또 끝나지 않습니다.
예, 끝나지 않아요?
형님 뉴스란.
아, 예. 제가 그 웃찾사에서 형님 뉴스라는 코너에서 했던 캐릭터가 있어요. 좀 말귀를 잘 못 알아먹는 캐릭터인데 그걸 한번 지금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예, 옛날 캐릭터.
네, 이재영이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많은 사랑을 받았었죠.
네, 저 이재영이 오랫동안 자네를 쭉 지켜보았어.
에이, 뭐야 이 사람. 장난해?
장남 아니고 막내일세.
웃기시네?
옷이 꼈으면 좀 빼주게나?
정신이 오락가락해?
점심엔 오락하러 안 갔어.
바보 천치야?
밥은 참치에다 먹었네.
정신 나갔어?
점심엔 안 나갔다니까.
이런 식으로 캐릭터가
예.
아.
아.
기억을 잘 더듬어 보시면 15년
예.
어.
전쯤부터.
그때가 2007, 8년 정도 때 했었을
아이고.
그렇죠.
거예요. 장남 아니고 막내일세로.
아.
예. 그때 캐릭터.
점심 차려.
예, 정신 차려.
아.
점심은 차려 먹었네.
아,
그렇죠.
예.
이러고 뭔 소리야?
좋습니다. 예.
문소리도 차려 먹었네.
<laughs> 예, 끝도 없어요.
막 계속 바꿔치는 거예요.
이렇게
끝도 없어요, 이걸로.
예.
40가지 정도가 됩니다. 예, 할 수 있는 게.
예. 많게는 60가지까지 했는데 지금 기억이 잘 안 나요.
가물가물하고.
예.
속사포네. 속사포
예, 속사포.
예, 그렇죠.
동음 이어 개그. 아, 훌륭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역시.
자, 이렇게 한현민의 반면에 이제 저는 또 같이 또 희한하네 웃찾사에서 SBS 희한하네라는 코너를 많이 사랑을 받고 또
네.
예.
맞아.
아, 그 당시에 여기서 보일 수가 애매한 게 아, 그 고릴라라는 걸 했었는데 고릴라가 좀 애매해서
네.
네.
지금 저희는 이제 간단한 개그를 제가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호흡이 졸탄의 호흡이 17년 차거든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아, 세 분이 함께 하는 거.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개그팀이라는 장점이 바로 이런 것들이죠.
아. 예.
예.
의리의 사나이들.
예, 그렇습니다.
네. 자, 17년 차 개그맨들의 호흡으로 만드는 황당한 개그를 먼저 보여주세요.
황당한 개그요?
아주 황당한 거.
자, 미리 말씀드리는데 너무 황당해서 안 웃길 수도 있으니까
네.
예.
그럴 때는 옆 사람 웃으면 따라 웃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케이.
자, 황당한 개그 출발합니다.
택시!
끼!
아저씨 반월당 가요?
예, 반월당 갑니다. 타세요.
난 안 가는데. 핫! 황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 황당당당당당당.
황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 황당당당당당당.
택시!
끼!
아저씨 반월당 가요?
아유.
예, 반월당 갑니다. 타세요.
아, 제 친구 술 많이 먹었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도 많이 마셨어요.
핫! 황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 황당당당당당당.
황당당당당당당당 황당당당당당당. 2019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내 아들이 판사요, 내 아들이 검사요, 내 아들이 변호사요, 내 아들이 대통령, 내 아들이 판사요, 내 아들이 검사요.
이 소리는 반월당에 사시는 한 할아버지가 동네 사람들에게 뻥치는 소리입니다.
헤이!
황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 황당당당당당당.
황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 황당당당당당.
2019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2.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죽을 만큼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보고
이 소리는 반월당에 사시는 한 할아버지가 여탕 보고 싶어하는 소리입니다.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싶다. 야!
예, 여기까지. 예.
자, 이것도 역시나 한 60가지가 더 있는데 저희가 기억나는 대로만 하고 있어요.
예. 나는 대로 즉석에 그냥 갑자기.
네.
정말.
자, 그러면 저희 졸탄이 또 하나 하는 팀 개그가 있어요.
네.
이게 이제 코미디 빅리그에서 저희가 준우승을 했던 코너인데 이름 대소동이라는
아, 오케이.
네.
코미디 빅리그에서 주 1회 우승 한 번, 준우승 한 번 이렇게 하신 우리 졸탄 팀의 팀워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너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러면 이름이 특이한 이제 사람들이 있을 때 벌어지는 해프닝이에요.
네.
자, 경찰서입니다. 여기는.
환경.
출발합니다.
네. 아니, 경찰을 몰아가라고 뭐라 이 짜증나 진짜. 에이, 용의자 같은데 저. 그 우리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통성명이나 합시다.
그래요.
난 이름이 특이해요. 이름이 야.
이름이 야?
예.
나도 이름이 좀 특이한데.
어떻게 되는데?
이름이 뭐?
뭐?
이름이 뭐?
난 이름이 야.
야.
예. 뭐?
예?
오, 반가워요.
<laughs> 반갑습니다.
뭐 반가워요?
예. 예.
시끄러.
뭐야?
시끄러, 시끄러.
뭐야?
이 사람
시끄러, 시끄러.
<laughs> 오, 진짜 때렸네.
어?
짜증나.
<laughs>
오,
경찰이면 나야 진짜.
야, 아무 말 안 했어도 시끄러.
야수가.
오.
야, 니들 둘 중에 범인이 있어. 오늘 조사 빨리 꾸며야 되니까 빨리빨리 끝내자.
아, 참. 아, 참.
먼저 너부터. 이름.
뭐?
이름.
뭐?
이름이 뭐냐고.
맞아.
뭐가 맞아?
그래, 맞아.
뭐라고?
왜?
이름.
뭐?
이름.
뭐?
이름이 뭐냐고?
맞다고!
뭐가 맞아?
그래, 맞아!
이름!
어!
넌 됐고 너.
예.
이름.
야.
이름.
야!
야.
왜?
야 임마.
왜 임마?
뭐라고?
나 불렀어?
너 말고 너 이름이 뭐냐고.
맞다고!
뭐가 맞아?
그래 맞아!
둘 다 뭐야?
왜?
왜? 여기까지.
여기까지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름이 특이한 설정이고,
예. 예. 이걸로 이제 계속 복잡하게 뭐 공사장 편, 무슨 신입사원 오리엔테이션 편.
네, 약 10개의 편의 개그가 나와 있어요.
네.
이걸로.
네, 이런 거 이제 유튜브로 보시면 또 조회수가 굉장히 많이 나와서 여러분들 찾아보실 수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유튜브와 페이스북 다 합쳐서 한 500만 view 이렇게 나온 상태예요, 저희가.
네네.
예. 많은 분들이 많이 이거 봤죠? 초등학생들이 많이 보고.
그런 상황입니다. 박수!
네.
예, 예.
자, 우리 졸탄팀 팀워크와
네.
네.
각자의 개성들, 각자의 또 탤런트들 다 봤습니다. 능력들.
네.
앞으로도 코빅에 새로 이렇게 팀으로 합류하면 주 3회 우승, 뭐 이렇게 최종 연말 우승도 하길 바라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 또 매일신문 독자 여러분, 우리 졸탄팀 TV에 다시 나오면 진짜 우리 열렬히 응원합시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저 야수와 미녀 TV의 연예인으로서는 첫 출연이라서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영광입니다. 첫 출연이니까. 아무래도 첫 출연이라는 게 진짜 큰 거거든요. 처음이란 거.
아, 크죠. 첫사랑, 그죠?
예,
네.
예.
처음이 제일 기억 많이 남잖아요.
예. 마지막으로 좀 이렇게 교훈을 하나 얻죠. 우리 개그맨들에게 개그란 이런 게 것이다. 아니면 이런 거 좀 거기에 개그할 때 중요하다 싶은 개그 철학이라든지 이런 것도 좋고 하니까 우리 저 이재영 개그맨부터 돌아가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뭐 장황하게 설명할 건 없는 것 같아요. 뭐 길게 설명해봤자 어쨌든 사람들이 이제 그 저만의 철학 같은 경우는 저는 예전부터라도 개그를 시작할 때부터 누군가의 약점을 까거나 그런 개그를 하지 않습니다. 안 알고 노력하고 있는 스타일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뚱뚱한 사람도 뚱뚱하다고 뭐 돼지 사료 먹었냐 이런 식으로 개그는 웃길 수는 있겠지만 그게 상처받는 거는 누구도 도와줄 수 없는 것이니까 그런 개그를 최대한 안 하고 최대한 저 자신을 까든가 뭐 아니면 뭐 저희 개그 상황들을 재밌게 만들든가 하는 그런 식의 개그를 되게 저 개인적으로는 되게 지향하고 있습니다.
어, 음, 음, 예, 음,
예, 그런 앞으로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뭐 오랫동안 개그를 해봤는데 개그는 소통인 것 같아요. 예, 불통이면 절대 그 사람이 웃지 않습니다.
음.
예, 함께 소통한다면 개그도 함께 웃을 수 있고요. 그게 뭐 모든 사회가 다 소통을 해야지 다 행복해지듯이 개그는 소통이다.
뭐 개그라는 거보다는 저는 웃음이라는 게 솔직히 그 바보들이 많이 웃잖아요.
지금 웃고 있네요, 바보 하나가.
그만큼 걱정을 없애주는.
자, 지금 웃는데 바보예요? 그 민정 씨 웃고 있는데 계속 웃네 지금 바보예요?
바보. 응.
아니, 사람 좋아 보여요?
<laughs>
<laughs> 아니 라디오에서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예?
나는 바보입니다.
이거 지금 작아 보여. 아무튼 이렇게 한 사람을 바보 만들기보다 예, 바보들이 웃음이 많듯이 여러분들도 바보처럼 웃다 살다 보면 행복한 일이 찾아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웃어?
네.
<laughs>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예.
야, 오늘 우리 저 미녀 아나운서님 백설공주 복장으로 정말 많이 웃으시는데,
예.
네.
근데 우리 정진욱 리더 개그를 상당히 좋아하시네요.
뭔가 꽂혔나 보네요.
우리 세
네.
개그 쪽에.
분 이제 마무리해야 되는데 우리 졸탄 팀 의리의 어떤 개그맨 세 분이 대구로 오셨는데 우리 미녀 아나운서님 총평 한번 해주시죠.
네.
제가 TV에서만 뵈다가 이제 사석에서 이렇게 뵈니까 실제로 더더 재밌으신 것 같고 또 개그의 철학에 대해서 이렇게 깊은 생각을 하시는 줄 몰랐는데 개그도 정말 나름의 고민과 소통이 필요하다는 걸 새삼 느꼈습니다.
아, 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아우, 역시 프로들은 다른 것 같습니다.
공 기자님이 더 웃긴 것 같아요.
네.
공 기자님은 이 언론계의 이단아. 어떻게 보면 언론계의 사이코. <laughs> 코너 맥그리거.
언론계의 코너 맥그리거. 예.
예.
아,
예.
되게 되게 재밌으신 것 같고 분위기 잘 만들어 주셔갖고
네.
감사합니다. 예.
예, 편안하게 좀 했습니다.
언론계 사이코패스는 아니죠.
그럼 빼고, 그 빼고.
예.
그건 패스.
그 패스.
예.
패스.
예.
오. 자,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야수와 미녀 TV 첫 연예인 출연하신 우리 졸탄 팀과 파이팅 한번 하면서 이 잠깐 어떤 스페셜 에디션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단하고요.
그러면 민정 씨는 뭐 없어요? 개인적인 뭐 하는 거?
저요?
예.
<laughs> 어떡하죠?
<laughs>
똑같은데요, 박영 선배님이랑?
누구 거예요?
지금 누구 흉내내는 거예요?
저는 그럼
예. <laughs> 평소에 뭐 친구들의 술자리라든가 뭐 했던 거 없어요? 보여주세요. 많은 팬들이 지금 댓글 달고 막 줄 텐데.
아, 예. 지금 미녀의 어떤 개인기를 지금 들으려고 난리가 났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조회수 올라가네요.
네네.
네.
담배로 도너츠 그림 만들고 그런 건 안 되니까.
예.
예, 그런 건 안 되고.
최하정 씨를
어?
오,
이름 여기 사랑의
아, 최영선님.
나오잖아.
나도 한 번도 못 들었는데?
찌름이 있다니까요.
나오잖아.
못 들어봤어요, 공 기자님?
자, 최파타의 최하정 씨.
예?
기대됩니다.
자,
자.
안녕하세요.
뭐 소리?
와, 자, 우리 고모 목소리 같은데요?
누구야? 아니, 우리 이모 목소리야.
우리 고모가 이 목소리에, 예.
예.
자, 한번 보여주세요.
최하정으로 뭘 욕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예? 자, 아까처럼, 예.
안녕하세요, 최하정이에요. 예, 봐, 이러잖아요.
비슷하네.
네.
자.
안녕하세요. 최하정이에요.
오, 비슷한데?
약간 올라가는 건 비슷했어요.
잠깐만.
네.
네.
야, 아까보다 좀 낫어요.
예.
예, 좋아집니다. 처음이 제일 기억 많이 남잖아요.
예.
첫 키스는 언제 하셨습니까?
<laughs> 첫 키스는 고등학교 2학년 때.
궁금합니다. 어이구.
예.
아, 밝혀도 괜찮으신 거예요?
<laughs> 예.
예?
그래도 성균관대 갔잖아.
아, 그래요?
아.
아니, 키스 일찍 한다고 성격이 돼가지고.
하이브도.
아니, 키스랑 성균관대랑 무슨 작용이 있었던 거죠?
그렇죠.
아, 이게 성대가 좀 성적으로 이렇게. 예.
아, 예.
아, 성균관.
야, 요렇게 또 피해가네요.
아.
야,
예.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야수!
미녀!
졸탄 화이팅!
졸탄 파이팅!
매일신문 화이팅!
파이팅!
뿌뿌뿌!